안녕하세요. 배우 이재윤입니다. 어, 저는 오늘 이렇게 macao 어, 코타이 지역에 있는 MGM 그랜드 호텔에 와 있습니다. 어, 제가 여기 온 이유는 MGM 에코 트레일 하이커 이벤트에 참가하기 위해서인데요. 모든 수익금은 주변의 자선단체에 기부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저도 사실 몰랐는데 이 주변에 있는 산과 바다와 함께 뛰는 아주 친환경적인 그런 이벤트라고 합니다. 어, 삼십 킬로미터 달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너무 기대되고요. 트래블러 십이호와 함께 뛰어보시죠. 삼십 킬로미터 쉽게 <laughs> 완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짓수나 크로스핏 그리고 수영 같은 걸 좋아하는데 어, 해외 나와서도 체육관을 찾아가거나 짐을 찾아가서 음, 운동을 해요. 또 이렇게 저는 자연에서 걷는 거나 뛰는 걸 좋아해서 평소에도 즐기는 운동이다 보니까 이렇게 즐겁게 또 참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릴 이곳은 엠지엠 코타이 호텔입니다. 이렇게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갤러리를 방불케 하는 아주 멋진 전시와 그리고 예술 작품들이 있습니다. 이 마카오의 최고의 리조트라고 할 수도 있겠죠. 다들 오셔서 엠지엠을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딤섬을 포함한 여기 다양한 음식이 있잖아요. 이 음식과 함께 어, 차를 곁들여서 먹는 음식을 얌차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 저도 예전에 어, 외국 친구들과 함께 즐겨 먹었던 그런 음식이고요. 새로운 음식과 함께 차를 마시니 너무 좋습니다. 어떤 펀치의 느낌이 나는 새콤하면서도 약간의 고수향도 좀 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부드러운 맛을 가진 그런 고기라고 합니다. 이 레스토랑의 시그니처 디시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질감이 약간 장조림 같은 느낌이 좀 나는데, 이렇게요. 갈비찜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맛이. 굉장히 부드럽고.
저는 지금 macao taipa village에 와 있습니다. 어, 옛것이 잘 보존되어 있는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곳에 오면 다양한 먹거리와 길거리 음식들, 그리고 레스토랑, 카페가 있고요. 그리고 옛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macao taipa village입니다.